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들은 복음 성경의 말씀의 제목은 과부와 재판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이 여인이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지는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여인이 집요하게 재판관을 찾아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하는 그 기록을 보면, 아, 이 여인이 당하고 있는 억울함이 아주 절실한 어려움이 아니었을까, 이런 추측을 하게 됩니다. 실은 우리도 살아가면서 자주 억울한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죠? 여러분들 한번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억울한 경험을 했던 기억이 언제 있었는지, 혹은 지금 내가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 억울한 일을 경험할 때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이 여인도 자신이 당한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재판관을 찾는 그 여인의 심정으로 기도하고 있는 비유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억울함은 정말로 그것이 해소되지 않으면 도저히 내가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절실한 억울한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경험합니다. 저희 형제가 저희는 넷인데 제 바로 위에 형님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나셨고 제 그 위에 형님은 딸이 딱 하나 있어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워낙 젊어서 자유롭게 가정을 생각하지 않고 사셨던 분이셔서 나는 결혼하면 절대로 우리 아이한테 모든 정성을 다 쏟을 거야. 그래서 우리 조카에게 형님이 피아노도 가르치고 미술도 가르치고 하여튼 아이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게 하면서 애지중지 아이를 키웠는데 어느 날 그 조카가 백혈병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참 그 인도에서 제가 공부하고 있을 때인데 저는 보통 하느님한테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는 기도를 잘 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 조카가 그런 병을 얻으니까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 그런 비슷한 경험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또 우리가 간절한 기도를 하면서 그 간절한 기도에 하느님이 침묵하시고 있는 것 같은 경험들을 또 동시에 우리는 하게 됩니다. 오늘 저희가 들은 복음 말씀 2절에 보면 그 재판관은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 재판관에서 그 억울한 일을 당한 나약한 여인이 계속 찾아가서 하소연하지만 그 재판관 앞에서 이 여인의 하소연은 무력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무런 변화도 재판관에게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경험들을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는 그 좌절된 기도, 우리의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계속 매달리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래서 하느님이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고약한 재판관처럼 여인의 억울함에 정말 냉정하게 귀 기울이지 않는 이런 경험들을 우리는 기도하면서 경험하게 되죠. 그죠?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험들이 조금씩 있지 않으세요? 없으세요? <laughs> 아마 다 저는 그런 경험들을 삶의 굴곡에서 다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복음은 그런 점에서 복음서가 쓰여진 상황을 염두에 두고서 우리가 묵상을 해야 되는데, 오늘 복음은 교회가 박해 가운데 있을 때 로마 제국에 의해서 그리스도교가 심한 박해를 받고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끌려가서 죽임을 당해야 되는 그런 박해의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아, 이제 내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돌아가게 되겠지만 나는 너희들에게 반드시 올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기다려라. 이렇게 하신 예수님의 그 재림에 대한 희망을 초대교인들은 아주 간절하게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 거예요. 믿음의 동료들은 하나 둘씩 죽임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데 예수 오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약속은 실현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는 언제나 기도하고 용기를 잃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비유를 제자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재림의 약속이 의심받고 어떤 사람들은 아, 이제 예수님의 약속은 그냥 공수표야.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가 없어. 이렇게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읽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오늘 기도는 우리가 하느님께 계속 졸라대고 매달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느님이 들어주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복음은 하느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 과부처럼 계속 계속 졸라대면 들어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깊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루가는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이 과부의 하소연처럼 하느님 앞에서 무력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저는 그 열쇠는 마지막 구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다 마치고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의 아들이 올 때 이 세상에서 과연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내가 다시 올 때 끝까지 나를 배반하거나 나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있는 사람을 내가 다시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가 들은 서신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로가, 오늘 저희가 들은 디모데오 그 서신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보내는 편지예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보내는 마지막 편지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래서 이제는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자기 자신의 믿음의 아들이었던 디모데오를 향해서 너는 내가 가르친 성서의 가르침을 끝까지 굳게 믿고 지켜라. 그러면서 상황이 좋든지 나쁘든지 꾸준하게 복음을 전해라. 그렇게 그 자신의 믿음의 아들에게 서신을, 유언 같은 서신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들은 구약 성경의 말씀은 예레미야인데, 예레미야가 이 예언을 하고 있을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했고 아시리아에게, 이제는 남유다, 나는 남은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식민지가 될, 나라를 잃게 되고 예루살렘이 파괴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가, 그러니까 세상은 끝났어, 이제 다 끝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했냐면, 이제 하느님이 돌판에 새겨진 법, 너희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야지 하느님을 믿을 수 있다고, 하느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너희들이 잃게 될 거야. 그리고 너희들이 또 돌판에 새겨진 그 법도 이제는 잃어버리고 말 텐데, 그럴 때 하느님이 이제 너희들에게 새로운 법을 줄 텐데 그것은 너희들 마음에 새겨주는 법이야. 이건 구약 성경에서 굉장히 큰 변화를 이렇게 보여주는 성경 말씀이거든요. 새로운 법이죠. 우리가 신약 구약할 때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법, 돌판에 새겨진 그런 문자화된 법이 아니라 하느님이 이제 너희들 마음의 법을 새겨서 예루살렘이 멸망하든 너희들이 어디에 바벨론으로 끌려가든 어디에 가든 멸망하는 끝이 아니고 너희들에게 새로운 법을 심어줄 거니까 이제는 그 법을 따라서 살아가면 된다. 이런 얘기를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 점에서 복음은 고약한 재판관처럼 긴 침묵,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에 대답하지 않고 긴 침묵을 지키고 있는 그 하느님을 향해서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켜가는 그런 믿음을 너희들이 가져야 된다. 그래야지 너희들이 이 박해의 상황을 견디고 하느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기도와 하나님의 침묵 사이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어떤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 그런 믿음을 너희가 가져야 한다. 그 믿음을 너희들이 지키고 살아가라 하는 말씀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고 또 어떤 응답을 받고 있습니까? 각자가 하나님이 좀 내 이 기도를 꼭 들어줬으면 좋겠어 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들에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경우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기도에 우리들이 바라는 대로 응답해 주시기도 하지만 어떤 데는 우리가 바라는 것과 전혀 응답 없이 그냥 침묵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 됐어, 이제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아. 기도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은 올바른 판결을 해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받지 못할지 뭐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올바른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는 믿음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언제나 용기를 잃지 말고 기도해라 하는 말씀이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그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하셨어요. 그렇죠? 어떻게 기도하냐면 왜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하지만 나의 하느님이라고 불렀잖아요. 그죠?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그 모범을 보이셨죠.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신앙의 모범을 우리도 가지고 꿋꿋하게 지키고 살아가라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예수님의 믿음을 파괴시키지 못했어요. 죽음도 예수님의 믿음을 꺾지 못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이 과부와 고약한 재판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수원교회 모든 교인들이, 실은 저도 그런 예수님이 보여주신 불굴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들의 어려움들, 억울함들을 헤쳐나갈 수 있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니케아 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